안녕하십니까, 번식왕입니다. 오늘은 가슴 아픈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겨울철 펫테일게코의 탈피 부전에 관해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이 친구가 어저께 보니까 꼬리가 잘려 있더라고요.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이제 이 친구 청소해 주려고, 어저께 그래 피딩 할 때 이 친구 사육장을 열었더니 꼬리가 잘려 있더라고요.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보고 오시죠. 얘 뭐야? 얘 꼬리 잘랐어. 이 새끼 꼬리 잘랐네. 안돼. 예, 요렇게 됐는데요. 이 꼬리 잘린 거 만져보면은 보통 그냥 뭐 자기 혼자 놀래서 잘랐거나 그러면은 꼬리가 말랑말랑하거나 아무튼 뭐 꼬리가 정상적이어야 되는데, 얘 꼬리 보니까 끝에 부분이 완전 딱딱해가지고 그 막 돌처럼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이게 보니까 탈피 부전 때문에 꼬리 쪽에 탈피 껍질이 남아 있었는데, 이게 겨울이다 보니까 건조해지기도 건조하고 렉사의 문제 때문에 꼬리가 더 그렇게 좀 악화돼서 혼자 그 빡쳐갖고 자른 것 같은데, 보기에는 일단 문제는 없거든요. 얘가 렉사의 문제라고 하면은 이제 흔히 렉사가 이렇게 위에 이 센서로 온도를 맞추잖아요. 이게 센서가 아니고 아무튼 저걸로 온도를 맞추고, 요 뒤엔가? 아무튼 저쪽 뒤에 요런 데 뒤에 이제 센서가 어져 있다. 저 센서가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죠. 근데 이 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 장판 안에 내장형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위에 살짝 붙어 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저기 뒤에 하얀 색깔 벽 있죠. 저기가 그냥 상가 벽이거든. 상가 벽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가정집이랑 다르게 여기가 매장이다 보니까 이 냉기가 좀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이 렉사가 장판 온도는 한 30도가 넘었는데 이 센서에 찬바람이 계속 닿으니까 아직 30도가 안 됐다 하고 이제 계속 막 열을 내는 거예요. 그러면 안에 사육장 안에 온도가 막 35도 40도까지도 막 올라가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꼬리가 어떻게 됐어요? 물을 아무리 많이 뿌려줘도 금방 말라버리고 꼬리 탈피 껍질 생기면은 막 40도에서 이제 꼬리가 완전 고마 바싹 익어버리는 거죠. 익는다고 해야 되나? 바싹 그냥 이제 쥐포 마냥 말라버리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꼬리가 점점 딱딱해지다가 얘처럼 뭐 잘라내는 경우도 있을 거고, 이 친구 말고도 제가 앞전에 사육방에서 애들 키울 때도 요런 일이 비슷하게 있었거든요. 바로 요 친구인데, 아, 얘 야스 하러 갔구나. 이 친구는 저를 물었던 전적이 두 번이 있어가지고 제가 손을 좀 대기가 무섭습니다. 잠깐만요. 이 친구가 앞전에 있었던 애랑 먼저 겪었던 애인데, 얘는 이제 꼬리가 이렇게 지금 시커멓죠. 이 뭐 흉터 마냥 이렇게 됐는데 꼬리 끝에가 살짝 잘리기도 했고, 이게 단순히 탈피 껍질만 남으면은 그냥 벗겨주면 되거든요.
분무해가지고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슥 벗겨주면 되는데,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은 보니까 꼬리 쪽에 이상한 피부 막 같은 게 생긴다고 해야 되나? 분명히 탈피 껍질이긴 한데 엄청 얇아요, 껍질이. 그래갖고 벗기려 하면 벗겨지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뜯어지는 정도라 해야 되나? 이걸 겪고 있는 또 다른 친구가 한 마리 더 있는데, 이거를 지금 저도 이 해결 방법을 몰라가지고 아유 참말로. 보시면은 얘는 그래도 조금 괜찮아졌다. 그래도 여기가 엄청 딱딱하거든요. 상처난 것 마냥. 꼬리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. 요게 막 같은 게 생겨가지고 이게 다음 탈피 때까지 기다려보자 해서 기다려갖고 이제 탈피할 때 제가 떼줬거든요. 떼니까네 또 이렇게 꼬리 끝에 상처가 생기는 거예요. 상처가 생겨가지고 얘 지금 피가 조금 있죠. 그때 뗐을 때도 피가 조금 나더라고요. 이렇게 또 탈피를 하면서 여기가 점점 이제 새카맣게 물들어요. 그러면서 탈피 부전이 생기지 않는데, 아까 걔처럼 요 친구처럼 꼬리 끝에가 이제 시커멓게 돼가지고 흉터 같은 게 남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보니까 저만 겪는 게 아니고 막 다른 분들도 좀 여러분이 겪으셨더라고요. 저 말고도. 아무튼 뭐 얘는 제가 분양하던 친구였는데 그냥 키워야겠습니다. 얘는 분양가기 글렀다. 아, 그리고 꼬리 얘네 잘리면 꼬리 쪽에 이렇게 피가 나거든요, 단면에. 근데 막 뭐 피가 철철 나는 게 아니니까 그냥 키친타올로 몇 번 닦아주시고 사육장 청결하게 유지해가지고 이제 꼬리 나올 때까지 그냥 평소처럼 케어해 주시면 됩니다. 뭐 약 바르고 하실 필요도 없고, 약 바르면 오히려 막 쇼크 올 수도 있다 하니까 약은 바르지 마시고. 그리고 얘네 꼬리는 여기 등각류가 있는데 등각류들 먹으라고 여기 넣어놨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모두들 꼬리 잘 지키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빠이빠이.